부활의 능력 31번째 묵상입니다. 사도행전 17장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성이 많도다. 사람에게는 종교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믿는 이들도 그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성을 버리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이는 기독교를 종교로 생각하여 의식적인 행사를 하지 않으면 주님을 섬기지 않는 것으로 봅니다. 얼마나 많은 이들이 자신의 일상생활과 주님을 예배하는 것은 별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주일 모임에서 소위 예배를 드렸기에 하나님께 대한 일주일간의 의무를 했다고 생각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이들이 나머지 6일을 사는 동안에 자신의 혼을 잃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신을 따르려거든 혼을 잃어버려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하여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와 같은 종교인이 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주님은 자신과 우리가 진정으로 교제하기를 원하셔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는 이전에 나의 혼생명을 잃어버려야 한다는 이 말씀을 따르려고 했는데 그때마다 힘이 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이 무슨 뜻인지는 알았지만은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각오와 결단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보통 때의 나의 모습과 다른 어떤 것이 있어야 하고 나의 일상생활과 주님의 뜻을 행할 때의 나의 모습은 틀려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사랑하는 이와 교제하면서 자연스럽게 그와 동화되어 가지 않습니까? 많은 서로 사랑하는 부부들이 동화되어 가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을 따르는 것은, 그리고 혼생명을 잃는다는 것은 단 한 가지가 있으면 쉽고 그 한 가지가 없으면 나를 종교인의 행세를 하는 것으로 만듭니다. 그 한 가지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곧 주님을 사모하고 그분을 누구보다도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것입니다. 만약 나에게 그것이 없다면 나는 종교인의 행세를 할 것이고 나는 절대 혼생명을 잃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그것이 있다면, 다시 말해서 주님을 사모하고 그분을 누구보다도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그것이 있다면 나는 자연스럽게 혼생명을 잃을 것이고 그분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제5권 1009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북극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